안녕하세요, 캡틴고입니다. 네, 오늘은 햄릿이 왜 죽느냐 사느냐에 대해 고민을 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햄릿의 내용은 다들 아시죠? 아시나요? 모르시나요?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가겠습니다. 햄릿 임마가 덴마크 왕자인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하루하루 슬프게 살고 있는데 어느 날 아버지 유령이 나타나서 자기를 죽인 게 작은 아버지인 클로디어스가 형인 자기를 죽이고 클로디어스가 형인 자기를 죽였다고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햄릿이 존나 빡친 거예요. 그러니까 햄릿이 아주 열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햄릿이 존나 빡친 거예요. 그러니까 햄릿이 엄청 빡친 거예요. 자기 아버지 죽이고 왕이 돼서 햄릿 엄마랑 결혼까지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햄릿이 미쳐 날뛰어가지고 이 작은 아버지 클로디어스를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해. 이게 오늘 핵심인데, 여튼 아버지를 죽이는 장면을 연극으로 만들어서 사람한테 보여줍니다. 똑똑해. 이 자식 난 놈이야. 요즘이었어 봐. 국민청원 놓고 100만 유튜브 찾아가서 하소연할 텐데. 어쨌든 저쨌든 클로디어스 임마가 자기가 한 죄가 들통날까봐 햄릿을 죽이려고 술잔에 독을 탔는데 햄릿 엄마가 이 잔을 대신 먹고 죽어버립니다. 여튼 햄릿도 클로디어스도 결국은 죽는다는 뒤진 내용인데, 이 과정에서 햄릿이 복수를 꿈꾸면서 복수가 그리 쉬운 일이 아니니까 죽느냐 사느냐 고민을 한 건데, 사실 죽느냐 사느냐가 아니라 to be or not to be니까 죽느냐 사느냐가 아니라 사느냐 죽느냐가 맞다 이 말이야. 그럼 이만.